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능사 필기 팔 회 이천이십이 년 대비 팔 회 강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로 들어갑니다. 일 번입니다. 종대목의 수피에 T자형으로 칼자국을 내고 그 안에 접알을 넣어 접목하는 방법은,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이 뿌리가 있는 나무를 뭐라고 그랬죠? 이걸 대목이라고 그랬죠? 예, 대목 또는 종대목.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 접붙이는 이 나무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접수, 이렇게 불렀죠. 자, 종대목의 수피에 T자형으로 이렇게 나무가 있다면 이렇게 T자형으로, 어, 칼자국을 내고, 어, 내면은 어떻겠습니까? 이제 이, 이 껍질이 이쪽 이쪽으로 좀 벗겨지겠죠? 여기에 눈, 예, 접알을 넣어서 그 하는 방법 그랬습니다. 우선 답부터 말씀드리면 눈접입니다. 눈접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이제 볼게요. 먼저 절접을 보겠습니다. 이런 종대목에다가, 종대목에다가 이 가, 이 그 숲이 가죽을 좀 벗기죠. 이렇게 거기다가 이 뭡니까? 접수를 이렇게 넣고 동여매는 거. 이것을 가리켜서 나눌 절자, 이렇게 그 절개한다고 그러죠. 절개. 그래서 절접. 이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렇게 하는 거, 이것을 절접이라고 하고요. 다음에 눈접. 이렇게 그 눈이 있는 접수를 그 대목에 이와 같이 T자로요. T자로, 어, 자른 다음에 그러면 이 껍질과 이 껍질이 좀 이쪽 옆으로 이렇게 벗겨질 거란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 눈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렇게 동여매 주는 겁니다. 그래서 눈접은, 눈접은, 예, 꼭 그 T 눈접 이런 식으로 아예, 아예 외워버리세요. 예, T눈 박힌다고 그러죠. 예, 이렇게 T자형에다가 이 눈, 눈을 갖다 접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눈접 그러면 T눈접, T자 모양으로 접목시킨다. 이렇게 아예 그냥 외워버리시고요. 다음 설접. 이 설자는 혀 설자예요. 그래서 이게 좀 혀같이 생겼나요? 예, 위아래를 다 혀 모양으로 판 다음에 깍지 끼우듯이 이렇게 넣는 거죠. 그리고서 이렇게 동여매는 거예요. 이것이 설접이에요. 할접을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대목에다가 나눌 할자죠. 이렇게 쪼갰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그런 다음에 예, 이 접수를 갖다 넣는 거예요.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넣고 이제 동여매겠죠. 예, 그러면 이것이 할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대목의 수피에, 예, 종대목의 수피에 이와 같이, 예, T자형으로, T자형으로 파가지고 어때요? 이것 이쪽을 벗기고 해서 여기다가 눈 집어넣고 봉하면 T자형 눈접, 그래서 T 눈접, 아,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T자형 눈접. 늦은 가을철 묘목 가식을 할 때 묘목의 끝방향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자, 늦은 가을철이면 이제 겨울이 다가오죠. 묘목 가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가 북쪽이라고 하면 바람은 어떻게 불겠어요? 늦은 가을철이니까 이렇게 북풍이 불겠죠. 그럼 나무는요, 비스듬하게 가식을 하는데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겠죠. 여기가 뿌리가 돼요. 여기가 뿌리가, 여기가 나뭇가지가 되겠죠. 나뭇가지가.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바람이 불면 약간 이렇게 뉘어서 하니까 쓰러지지 않겠죠. 이미 어느 정도 쓰러진 상태로 하니까요. 그래서 바람을 이렇게 비껴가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바람이 부는 방향 쪽으로 나무를 뉘면 돼요. 그래서 늦은 가을철 묘목 가식을 할 때 묘목의 끝방향은 어느 쪽으로 가겠어요? 그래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가겠죠. 삼 번입니다. 열간거리 일 점 영, 묘간거리 일 점 영. 묘목을 식재하려면 일 헥타르당 몇 그루의 묘목이 필요할까? 자, 열간, 묘간, 그러면 결국 무슨 말이에요? 일 미터, 일 미터 이런 말이죠. 열간, 묘간 거리를 일 점 영, 일 점 영으로 하면 일 제곱평방당 이 말이죠. 일 제곱평방당 한 그루씩을 심어요. 그럼 일 헥타르는 몇 그루를 심겠냐? 일 헥타르가 얼마죠? 예, 만 제곱평방이죠. 그러니까 일 제곱평방에 하나씩을 심으면 만 제곱평방, 그렇죠. 일만 그루죠. 일 나누기 만 나누기 일이, 만을 일로 나누니까요. 만 그루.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파종상의 해가림을, 해가림 시설을 제거하는 시기는 그랬습니다. 해가림은 왜 한다고 그랬죠? 그렇죠. 어린 나무가 직사광선을 받으면 해를 입거나 죽기 때문에 아주 어릴 때는 좀 해를 가려줘서 보호해야죠. 근데 어느 때가 되면 그 해가림을 젖혀 없애버려야겠죠. 왜? 충분히 이제 살 수 있을 만큼 됐기 때문에 햇빛을 제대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림 시설을 제거해 주는 것이 몇 월이냐 하는 거예요. 네. 답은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는 해가림을 걷어, 걷어가지고, 그렇죠. 묘목이 완전히 해를 잘 보고 자랄 수 있게 해줘야겠죠.
오 번입니다. 삽수의 발근이 비교적 잘 되는 수종, 비교적 어려운 수종, 대단히 어려운 수종으로 나눌 때 비교적 잘 되는 수종은 그랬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삽수는 꺾꽂이죠. 예, 꽂을 삽자죠. 예, 꺾꽂이인데 꺾꽂이가 잘 되는 나무는 그 말이죠. 꺾꽂이가 잘 되는 게 잣나무, 소나무, 단풍나무, 은행나무. 어떤 나무죠? 그렇습니다. 은행나무죠. 꺾꽂이가 잘 되는 나무는 예, 은행나무입니다. 즉 삽목이 잘 되는 수종은 포플러, 버드나무, 개나리, 은행나무, 측백나무, 사철나무, 삼나무. 예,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어 두셔야 합니다. 포플러, 버드나무, 개나리, 은행나무, 흑, 측백, 사철, 삼나무. 아황산가스에 강한 수종만으로 올바르게 묶인 것은 아황산가스에 강하다. 그럼 주로 가로수 같은 거로 쓰이거나 그런 거겠네요. 예, 그런 수종으로만 올바르게 묶어진 것은 그랬습니다. 일단 소나무가 아황산가스에 약하다는 건 다 아시죠? 그럼 무조건 뭐 이런 건 아니겠죠. 그죠? 예, 소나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요. 은행나무, 향나무, 가시나무. 예, 이거는 지금 맞습니다. 은행나무는 여기서는 맞아요. 그러나 동백 같은 건 아니죠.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예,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은행나무, 향나무, 가시나무가 아황산가스에 강한 나무들입니다. 자, 아황산가스에 강한 수종, 은행나무, 향나무, 가시나무 알아두셔야 합니다. 가시나무는 가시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와 같이 도토리 맺는 거예요. 예, 이게 가시나무예요. 그래서 아황산가스에 강한 수종은 은행나무, 향나무, 가시나무, 편백, 비자나무, 식나무 이런 것들입니다. 최소한 나온다면 이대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은행나무, 은행은 다 아시겠죠? 예, 가로수로 가장 많이 심죠. 왜요? 이 아황산가스나 이런 그 공해에 강합니다. 향나무, 향나무도 많이 심어요. 그리고 이제 가시나무는 좀 생소할 텐데 이게 가시나무예요. 잘 눈도장 찍어주시고요. 예, 아황산가스에 공해에 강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료 채취를 목적으로 벌기령을 짧게 하는 작업종은 그랬습니다. 이미 비슷한 문제를 몇 번 만져봤죠. 연료 채취를 목적으로 하는 이러한 나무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나무로 그루터기를 뱄는데 이렇게 이제 막 뿌리들이 있으면 이런 데서 나오는 이 새순, 이 움싹, 이걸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이걸 외림 그랬죠. 외림. 이런 나무들이 땔감용으로 쓰이는 거예요. 많이 자라진 않죠. 왜소하게 자라죠. 예, 벌기령이 짧아요. 그래서 연료 채취 목적 그러면 그렇습니다. 외림 작업입니다. 죽림은요, 이게 대나무 숲이에요. 택벌 작업은 숲이 이렇게 있으면 에, 그 좀 그 잘 자란 나무 이렇게 나오면 이, 이런 나무만 택해서 벌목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계속 숲은 이런 상태 유지되겠죠. 이게 택벌 작업. 개벌 작업은 있는 나무 다 베어버리고 민둥산 만드는 거, 개벌 작업. 여기는 연료 채취 목적으로 벌기령을 짧게 하는 작업은 그러면 외림 작업입니다.
자, 바이러스에 의한 수목병은 이거는 무조건 알아두셔야 돼요. 예, 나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바이러스 그러면 뭡니까? 예, 모자이크병이에요. 바이러스에 의한 수목병 그러면 모자이크병. 그렇게 아이, 눈도장 찍어 놓으십시오. 내화력이 강한 수종으로 옳은 것은, 내화력이란 뭐예요? 불에 잘 안 탄다 이 말이죠. 예, 화재에 강하다. 내화력. 예, 강한 수종으로 옳은 것은 즉 불에 잘 안 타는 나무 이런 말이에요. 정답부터 찍, 찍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철나무, 사철나무는 아시겠죠? 항상 푸른 나무인데 이게 항상 그, 그 잎에 수분을 머금고 있죠? 잘 안 타요. 빳빳하고. 그 다음에 피나무, 예, 피나무가 내화력이 강합니다. 예, 나머지는요, 이게 지금 불에 다 좀 잘 타는 나무들이 이건. 그래서 맞는 것은 사철나무, 피나무가 내화력이 강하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철나무, 피나무인데요. 이게 사철나무예요. 그리고 이것이 피나무예요. 사철나무가 불에 잘 안 타겠다는 것은 봐도 그냥 아시겠죠? 피나무는, 글쎄요, 이걸 어떻게 외워야 될까요? 사철나무는 다 아시겠고요. 이 불에 태우려고 하면은 이 피가 나와요. 그게 잘 안 타요. 진짜로 피 나오냐고요? 아니요. 외우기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불 좀 태우려고 그랬더니 피 나오더라. 이게 불쌍해서 못 태우겠다. 뭐 이렇게라도 해서, 아, 피나무는 불에 잘 안 타는구나. 아, 이렇게라도 알아두십시오. 내화력이 강한 수종, 약한 수종. 요거는 한번 보시고 눈도장 찍어 놓으시고요. 산림해충 방제 방법 중 임업적 방제 방법에 속하는 것. 자, 해충을 방제하는데 아예 임업적으로 방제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 해충에 강한 나무를 심는다. 즉 병에 잘 안 걸린 나무를 심는다. 이런 말이겠죠. 임업적 방제는. 그럼 그렇게 보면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내충성, 충에 강한 나무를 심는다. 그런 말이 되겠죠. 임업적 방제 방법은 천적을 방사하고 기생벌을 이식하고 미생물을 이용하고 큰 애가 적은 애를 잡아먹기 위해서 방제한다. 이런 건 전부예요. 생물학적 방제죠. 생물학적 방제고 내충성, 내충성이 충에 강하다 이 말이에요. 이런 나무 수종만 이용한다, 심는다. 이건 임업적으로 아예 병충에 강한 나무를 심는다. 그래서 내충성 수종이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병충해 방제 방법은 생물학적 방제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천적, 큰 놈이 적은 놈 잡아먹기, 그 균들도요. 또 병원 미생물도 큰 미생물이 적은 거 잡아먹기 위해서 생물학적 방제를 하고요. 화학적 방제는 농약 뿌리는 거죠. 살충제. 임업적 방제는 예, 내충성 예, 병에 잘 안 걸리는 나무를 심는 거예요. 그리고 임업 심, 심어진 것 중에서는 간벌을 해가지고 그렇죠. 공기를 잘 통하게 하고 그래서 병충해를 방지하는 것. 기계적, 물리적은요, 포살, 잡는 것, 유살, 유인해 가지고 잡는 것. 예, 뭐 차단도 있어요. 뭐 소나무 같은 밑에다가 예, 저, 비닐포 같은 거 깔아가지고 이쪽으로 떨어져서 월동하러 들어가는 애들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좀 불태우는 거예요. 이런 게 차단이죠. 이 내용 한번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임업적 방제 방법 그러면 대충성 수종을 이용한다. 병에 잘 안 걸리는 나무를 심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이토플라즈마의 수목병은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파이토플라즈마라는 에, 특별한 세균이 있어요. 이 파이토플라즈마에 의해서 걸리는 병이 뭐냐 그랬어요. 우선 모자이크병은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clears throat> 바이러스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벚나무 빗자루병, 뽕나무 오갈병, 소나무 잎떨림병. 벚나무 빗자루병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 뭡니까? 곰팡이류의 진균에 의한 거예요. 이거는 자낭균에 의한 것이고요. 지금 여기서 어, 답은 그렇겠네요. 뽕나무 오갈병이 답이 되죠. 뽕나무 오갈병이죠. 자, 파이토플라, 어, 플라즈마, 플라스마라고도 하고 플라즈마라고 그래요. 이거는 에, 뽕나무 오갈병하고 대부분의 빗자루병들이 있어요. 대부분의 빗자루병이 다 파이토플라스마에 의한 건데 유병나게 이 벚나무 빗자루병만은 자낭균이에요. 자낭 속에서 포자를 생성하는 균을 총칭하는 자낭균인데, 아, 이거는 꼭 그래서 알아두셔야 돼요. 벚나무 빗자루병은 자낭균이다. 소나무 잎떨림병도 자낭균이고 아카시아 모자이크병은 무조건 바이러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파이토플라즈마에 의한 수병은 대부분의 빗자루병하고 뽕나무 오갈병이다. 그러나 빗자루병 중에서 벚나무 빗자루병은 자낭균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파이토플라즈마가 또 나왔어요. 파이토플라즈마. 이거는 세균인데 좀 특별한 세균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세균입니다. 파이토플라즈마와 관계없는 수병은 그랬어요. 자, 아까 벚나무 빗자루병은 뭐라고 그랬어요? 자낭균이라고 그랬죠. 자낭균. 나머지 오동나무 빗자루, 대추나무 빗자루, 뽕나무 오갈병은 다 뭐라고 그랬어요? 파이토플라즈마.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은 바로 파이토플라즈마가 그 병원이 되는 것이고, 벚나무 빗자루병은 예, 자낭균이 병원, 즉 미생물이 되는 거예요. 그 정답은요, 사 번이 되겠죠. 이거는 꼭 알아두세요. 파이토플라즈마가 아, 병원균인 것은 오동나무 빗자루병, 뭐 대추나무 빗자루병, 뭐 북나무 빗자루병, 이런 대부분의 빗자루병은 다 파이토플라즈마예요. 그래서 다만 하나 다른 거, 이 벚나무 빗자루병만은 자낭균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벚나무 빗자루병은 진균 중에서 자낭균인데, 이 진균은 뭐냐면 곰팡이가 이 병원균인 것, 이것이 진균이에요. 그런데 이 진균에는, 진균에는 조균, 자낭균, 담자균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져요. 또 근데 이 벚나무 빗자루는 그 중에서도 이 자낭균인 거예요. 자, 수목병의 원인 중 세균에 의한 수병으로 옳은 것은, 세균에 의한 수병은 어떤 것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자, 세균에 의한 수병, 뿌리혹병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뿌리혹병입니다. 그러면 모잘록병, 그을음병, 흰가루병 이건 전부 뭡니까? 그렇죠. 곰팡이류에 의해서 오는 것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모잘록병은 이건 조균에 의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을음병이나 흰가루병은 이건 자낭균에 의한 거예요. 그리고 뿌리혹병은 이건 세균에 의한 것인데, 이 세균은 에 의한 세균은 주로 뭐냐면 이 세균이 박테리아예요. 그래서 세균에 의한 병 그러면 박테리아에 의한 병 이렇게 나와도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그 자낭균, 조균 이것들은 다 뭐예요? 네, 곰팡이류에 의한 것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곰팡이류. 이걸 또 다른 말로 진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곰팡이류에 의한 것 그러면 아, 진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뭡니까? 조균, 자낭균, 담자균류 그래도 그건 다 곰팡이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이제 이 수목에 대한 병인데 이것만 확실히 아시면 이쪽에서는 전부 커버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하게 암기를 해 두셔야 돼요. 먼저 제가 바이러스부터 볼게요. 이 순서는 가장 적은 거예요. 예를 들면 바이러스는 영 점 이 미크론인데 그 이거는 전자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에 의한 건 모자이크병 이거 하나니까 확실히 알아두시고요. 바이러스에 의한 병 모자이크. 그 다음에 파이토플라즈마도 세균이고 이거 다 세균이에요. 좀 특별한 세균이죠. 자, 파이토플라즈마는 식물의 기생을 병을 일으키는 무리의 특수한 세균인데 이 빗자루병 있죠.
벚나무 빗자루병 말고 다른 빗자루병이라고 나온 것은 전부 다 파이토플라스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 하나 더해서 뽕나무 오갈병까지 해서 파이토플라스마 꼭 암기해 주세요. 이것만 잡으면 나무 그 이 병충해로 나온 건 거의 다 잡아요. 그 다음에 세균은 박테리아인데 뿌리혹병, 대표적인 게 뿌리혹병이에요. 그 다음에 불마름병이에요. 이 지금 사진에 보는 게 이게 불마름병 잎이에요. 불타서 잎이 마른 것처럼 보이죠? 이게 불, 불, 불마름병이에요. 그래서 세균성 구멍병 이렇게 해가지고 세균, 그 다음에 이제 세균보다 더 큰 거, 이게 바로 진균이라는 거. 이게, 이게 뭡니까? 곰팡이에요. 진균에는 조균도 있고 자낭균도 있고 그 다음에 담자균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온 것이 자낭균이에요. 그 중에서도 벚나무 빗자루병 이거, 그 다음에 그을음병, 흰자, 흰가루병, 이게 자낭균에 의한 거예요. 그 다음에 담자균에 의한 것은 녹병, 깜부기병이고, 조균이 아까 봤던 바로 이 모잘록병이에요. 그래서 조균, 자낭균, 담자균은 다 진균에 속한 것이고, 이것은 곰팡이에 의해서 곰팡이가 병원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예 이제 충이에요. 이건 큰 거죠. 선충이에요. 선충. 소나무 선충병 이런 거 하죠. <clears throat> 소나무 시들음병 이런 거요. 그래서 가장 적은 미생물 그러면 바이러스, 그보다 좀 더 큰 게 이 세균, 박테리아 세균, 그 다음에 파이토플라스마라는 세균, 그 다음에 더 큰 거 곰팡이류, 진균. 진균에는 조균, 조균, 자낭균, 그 다음에 담자균이 있다. 조균에는 모잘록병, 자낭균에는 오직 빗자루병 중에서 벚나무 빗자루병이 여기에 속하는 거예요. 그을음병, 흰가루병. 그래서 이 표는 확실하게 암기를 해두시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균에 의한 대표적인 병은 뿌리혹병이다. 대표적인 다공정 처리 기계로서 벌도, 벌목 베는 거죠. 가지치기도 하고 조대목에 다듬질까지 해요. 토막도 내요. 이걸 다 수행할 수 있는 장비는 벌도하고 가지치기까지 할 수 있거나 토막내기도 할 수 있는 것은 펠러벤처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다듬질까지는 펠러벤처가 못해요. 이게 다듬질까지 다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뭡니까? 하베스터예요. 알아두십시오. 다듬질까지 전 공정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 하베스터입니다. 이렇게 생긴 기계예요. 이게 벌목해가지고 가지치고 다듬질까지 해서 잘라버려요. 이런 식으로. 다 하는 아주 그 완전한 공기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하베스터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조림목을 제외하고 모든 잡초목을 깎아버리는 밑깎기 풀베기 작업은 방법은 그랬어요. 이렇게 이제 조림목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조림목 사이에 뭐 잘 자란 풀도 있고 뭐 잘 자란 왜소한 나무들도 있고 한데 이, 이 조림목만 제외하고 나머지 다 베버리는 거예요. 응? 다 베버린 거. 이걸 뭐라고 하냐 이 말이에요. 전면깎기, 전면깎기. 밑깎기, 풀베기, 전면깎기 같은 말이에요. 이거를 전면깎기라고 한다. 조림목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베버리는 거. 이걸 뭐라고 한다? 전면깎기라고 한다. 십오 번입니다. 종자의 결실 주기가 오 내지 칠 년인 수종. 오 년이, 오, 오 년 내지 칠 년마다 종자를 맺는다 이 말이에요. 자, 소나무나 리기다 소나무 같은 경우는 경년 결실이에요. 해거리하죠. 전나무 같은 경우는 보통 삼, 사 년이에요. 근데 낙엽송은요, 오 내지 칠 년이 걸려요. 가장 오래되죠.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 헷갈리면요, 그 옛날 그 교씨가 불렀던 노래가 있을 거예요. 낙엽송 고목을 나홀로 부둥켜 안고 뭐 떠나간 님을 그리는, 그렇죠. 그, 그 낙, 낙엽송인데, 낙엽송 고목 부둥켜 안고 그래도 님이 돌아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 그 오 내지 칠 년은 아마 걸릴 거예요. 이, 이, 그 결실 맺는 것까지. 그래서 꽤 오래 걸린다. 아, 제일 오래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낙엽송 고목, 그, 꽤, 꽤 그 오랜만에 결실 주기가 돌아온다. 오 내지 칠 년이다. 뭐 이렇게라도 아, 암기를 해 두십시오. 자, 낙엽송. 일본 이깔나무라고 하는데 이게 낙엽송이에요. 이게 소나무같이 생겼는데 <clears throat> 가을에 단풍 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산에 중부 이북 지방에 소나무 다음으로 많은 게 바로 이 낙엽송입니다. 그렇죠? 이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움켜쥐고 뭐 떠나간 님을 그리는데 님이 그렇게 쉽게 오겠어요? 오 내지 칠 년은 걸려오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소나무, 리기다 소나무는 경년결실이다. 전나무는 삼, 사 년, 낙엽송은 오 내지 칠 년 주기 결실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곰팡이에 의하여 발생하는 병은, 아까 봤죠? 곰팡이, 예, 진균 다 똑같은 말이에요. 빗자루병 중에서 무슨 빗자루병이라고요? 예, 벚나무. 벚나무에 곰팡이 피었다. 벚나무에 곰이 앉았다. 좀 상상이 되나요? 벚나무에서 지나가는데 곰이 앉아 있어요. 예, 벚나무, 곰팡이. 그렇게라도 해서요. 그래서 빗자루병, 여러 빗자루병이 있는데 오동나무 빗자루병, 뭐 대추나무 빗자루병, 뭐 북나무, 뭐 이런 빗자루병은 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런 거는 플라즈마.
예, 북나무, 대추나무, 오동나무 이런 건 다 플라즈마인데 유일하게 이 벚나무, 예, 벚나무에 곰이 앉았다 뭐 이렇게 할까요? 예, 이 벚나무만은 곰팡이다, 진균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벚나무 빗자루병은 곰팡이다. 나머지 빗자루병은 플라즈마다. 오동나무, 대추나무, 북나무 빗자루병은 파이토플라스마 또는 파이토플라즈마 또는 앞달 다 떼고 플라즈마 뭐 이렇게 해도 똑같습니다. 무육작업용 장비로 활용하기가 가장 부적합한 거. 무육작업이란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 어린 나무를 잘 자라게 하는 거, 이걸 무육작업이라고 그래요. 그러려면 옆에 있는 풀 다 베줘야겠죠. 낫으로 전정가위로 다듬어주고, 에, 가지치기도 좀 해주고. 그런데 손도끼는요, 무육작업에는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에, 이거는 주로 어느 때 쓰이겠어요? 그렇죠. 벌목하려고 자를 나무들 할 때 이렇게 도끼로 찍어 표시하거나, 에, 도끼로 팍팍 찍어 놓는 거, 뭐. 이 나무 이 나무 베라 이런 식으로. 이런 데 주로 쓰여요. 손도끼. 그래서 무육작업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죠. 손도끼는 재벌 작업이나 간벌 작업할 때, 예, 그 베일 나무를 표시할 때 푹푹 찍어 놓고, 또 당근 작업. 당근 작업이 뭔가 보셨죠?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 뿌리 몇 개 잘라가지고 새순나게 할 때, 이거, 이거 잘라버릴 때 뭐 도끼로 내리 찍으면 잘라지겠죠? 예, 이런 때나 쓴다는 거예요. 그러나 무육작업용 어린 나무에다 도끼 대면 안 돼요. 예, 무육작업 여기는 필요 없다. 종자발화 촉진법이 아닌 것은 답부터 찍을게요. 엑선 분석법인데 이거 뭡니까? 종자발화 촉진법이 아니라 싹을 잘나게 한 게 아니라 싹이 잘 났나 안 났나 검사하는 거예요. 검사. 엑스선 검사로. 엑스선 검사로. 그래서 이거 검사하는 것이지 종자가 잘나게 촉진하는 게 아니에요. 종피 파상법은요, 이 껍질을 파상, 상처를 내서 이 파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래 주머니나 이런 데 넣어갖고, 예, 막 찢는다든가 이렇게 압력을 가해서 이 껍질이 좀 상처를 입게, 왜? 싹이 쉽게 나게 하려고. 왜냐면 껍질이 너무 단단해가지고 싹이 잘 안 나는 것들을 이 종피 파상을 한단 말이죠. 침수 처리는요, 물에 좀 담궈놔요. 하루나 이틀이나. 그렇게 싹이 나면 갖다 심는 거 종자 발화를 촉진시키죠. 노천 매장법은요, 예, 그렇죠. 모래, 젖은 모래에다가 씨 넣어가지고, 예, 밖에, 예, 땅 파고 거기다 묻어두는 거예요. 겨울 내내 묻어줘갖고 하면은, 예, 이제 봄에 잘 나겠죠. 이렇게 하는 것들은 다, 예, 발화가 좀 잘 되게 하는 거 돕는 거예요. 엑선 분석법은요, 발화가 잘 되나 안 되나 엑선 찍어가지고 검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 방법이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죠. 예, 엑선 분석법은 종자 발화 검사법이다.
십구 번입니다. 예불기의 연료는, 예불기가 뭐죠? 예초기입니다. 예불기, 예초기. 예불기의 연료는 시간당 몇 리터 정도가 소모되느냐? 몇 리터가 소모될까요? 예, 답은 영 점 오 리터입니다. 예초기는 휘발유 시간당 약 영 점 오 리터 정도를 먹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연접봉, connecting rod라는 게 무엇이냐 그랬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엔진이죠. 엔진에서 연접봉, connecting rod라는 게 뭐냐? 우선 답부터 찍으면요. 그렇죠. 크랭크와 피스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거. 이것이 connecting rod예요. 크랭크하고 피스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거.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 이게 피스톤이죠. 이 피스톤이 이 실린더가 이렇게 있어갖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뭘 합니까? 이 크랭크 축을 회전을 시켜요. 이 상하 운동이, 상하 운동이 회전 운동으로 바뀌게 하는 거. 이게 뭐냐면 이게 연결돼 가지고 이게 뭐죠? 이게 connecting rod, 연접봉 또는 이걸 connecting, connecting 이게 뭐예요? 연결이란 말이죠. 로드, 로드가 이 봉이란 말이에요. Connecting rod. 그래서 이 connec, 이 피스톤하고 연결시키는 요, 요게 connecting rod예요. 요거는 뭐예요? 이거는 크랭크 축이에요. 그래서 피스톤하고 크랭크 축하고 연결돼 가지고 상하 운동을 여기서 회전 운동으로 바꾸게 해주는 거, 이게 connecting rod입니다. 연접봉입니다. 네, 내연기관에서 연접봉 connecting rod란 크랭크와 피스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 네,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